자, 오늘은 custom 키보드 중증 환자들을 위한 영상이 아닙니다. custom 키보드를 구성하는 핵심 요소들은 housing, 피씨비, 보강판, 키캡, 스위치, stabilizer, 윤활 등이 있겠고, 부수적으로 RGB 백라이트나 케이블 등등 외관과 관련된 옵션이 있겠습니다. 키캡은 외관을 구성하는 가장 큰 parts지만 키감이나 소리에도 큰 영향을 끼치므로 양쪽 다 상관이 있겠네요. 아무튼 입문할 때 가장 관심이 가는 부분이 단연 키캡과 백라이트 같은 exterior적인 요소들인데요. custom 키보드를 오래 만진 환자들이 아무리 그거 필요 없다고 말해도 우리는 일단 제 눈에 예뻐 보이는 걸 고르기 마련입니다. 그런 의미로다가 지금까지 제가 해온 뻘짓이 그나마 몇 명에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여 만들어봤습니다. 먼저 몇 가지 키보드의 외관을 봅시다. 당장 손에 잡히는 몇 개만 찍어봤습니다. 오울랩의 수트입니다. 지엠케이의 에이비에스 키캡인 블랙이색, 그리고 실버 아티산으로 정갈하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큐케이팔십, 마찬가지로 에이비에스 키캡인 제이티케이의 클래식 에프씨를 꽂았고요. 슈퍼패미컴 아티산으로 마무리. 자, 그리고 상어 육십오의 지엠케이 해머헤드, 그리고 은은한 바닷물 느낌의 백라이트, 우주여행 컨셉의 오지팔십과 푸딩 키캡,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housing의 키캡까지 투명한 아쿠아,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그리고 마지막으로 글래셔 키캡으로 먼 클럽에 온 것 같은 눈뽕을 선사하는 사이버보드까지. 네, 오늘 할 이야기는 백라이트입니다. 사실 백라이트는 어느 정도 비싼 custom 키보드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옵션입니다. 앵그리미아의 에이엠에프에이나 사이버보드는 예외긴 합니다만 이는 중증 환자일수록 백라이트를 신경 안 쓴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전 신경 씁니다. 다만 키보드 그 자체의 기본기가 중요할 땐 백라이트 따위 없어도 상관없지만, 아니 그냥 저는 백라이트가 좋습니다. 유치하다고 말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엄청 돈도 많이 썼어요 여기. 아무튼 housing 전체가 번쩍거리는 키보드들도 있지만 제가 아무리 백라이트를 좋아해도 그건 너무 과하더라고요. 결국 백라이트용 장난감 키보드는 완성도, 키감, 컨셉 모두 마음에 드는 사이버보드로 정착했습니다. 제가 아마 키감이나 타건음과는 무관하게 스위치나 키캡 가지고 가장 많은 뻘짓을 한 키보드일 겁니다. 서론이 길었네요. 자, 기본적으로 백라이트 발광과 관련된 요소인 스위치, 키캡 중에 스위치부터 보겠습니다. 스위치는 제작 의도에 따라 각기 다른 재료가 쓰입니다. 상부 housing, 하부 housing, stem의 각 재질이 스위치마다 다른데요. 보통 피씨, 나일론, 폼 등을 쓰는데 백라이트의 발광을 어느 정도 고려한 스위치들은 보통 투명 폴리카보네이트 재질을 사용합니다. 스위치의 하부 housing은 기판 아래에 위치하기 때문에 상부 housing만 투명한 재질을 사용하는 경우도 많고요. 한때 linear 바닥을 주름잡았던 Aquaking 같은 경우엔 상부, 하부, 심지어 stem까지 모두 투명합니다. 당연히 백라이트 발광에 가장 유리하겠죠? 스위치의 housing 전체가 불투명할 경우 이렇게 디퓨저를 달아주기도 하는데요. 사실 디퓨저가 없어도 기본적인 엠엑스 스타일의 스위치엔 엘이디 자리에 구멍이 있어 어느 정도 빛이 나오긴 합니다.
자, 일단 스위치를 몇 개 교체해 볼까요? 제가 지엠케이에서 가장 좋아하는 키캡인 픽셀이 꽂혀 있는데 이런 불투명 키캡을 써도 키캡 하단에 은은하게 백라이트가 묻어나긴 합니다. 지금 꽂혀있는 이 스위치는 최근 스웨그키에서 판매 중인 하이무 MP Tactile 스위치인데요. 강한 걸림과 금속 파츠에서 나는 화끈한 소리가 아주 지랄 발랄한 사이버보드와 잘 어울려서 참 마음에 드는 스위치입니다. 물론 이런 걸 남들과 함께하는 공간에서 쓰면 등짝 스매싱 맞기 딱 좋겠죠. 암튼 이 스위치는 전체가 불투명하지만 디퓨저가 달려있습니다. 하이무 스위치들은 모두 이런 모양의 디퓨저가 달리더군요. 자, 이렇게 스위치 종류에 따른 백라이트의 발색 차이를 보시죠. 아주 작은 스템의 투명도도 발광에 끼치는 영향이 어느 정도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키캡을 보죠. 키캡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에이비에스나 피비티로 만들어진 일반적인 불투명 키캡이 있겠고, 피씨로 만들어진 투명 키캡이 있으며, 앞서 말한 두 가지 재질이 혼합된 푸딩류 키캡이 있겠습니다. 근데 아직도 에이비에스는 싸구려고 피비티가 무조건 고급이다 라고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현재 시장에서 이십만 원 전후반으로 가장 비싼 가격에 형성된 키캡들은 모두 에이비에스입니다. 아무튼 이건 다음 영상에서 제대로 짚어보기로 하고 일단 넘어가죠. 처음 꽂혀 있었던 픽셀은 에이비에스고 빛을 전혀 투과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키캡과 피씨비 사이의 공간으로만 은은하게 빛이 흘러나옵니다. 자, 이건 여기저기서 저가형으로 많이 팔고 있는 일명 푸딩 키캡인데요. 반투명 재질에 피비티가 얹혀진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건 푸딩 키캡과 비슷하면서도 꽤나 스마트한 구조인데요. 키캡의 다섯 면 중 사용자의 시선이 닿는 공간만 불투명하게 처리해 그나마 눈의 피로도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PBTfans AURORA 피씨 재질인데요. 아예 투명한 키캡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사이버보드를 만든 앵그리미아오의 투명 글래시어입니다. 제가 아무리 백라이트 발광을 좋아해도 이건 너무 지랄 발광이라 패스. 이런 투명 키캡들은 당연하게도 RGB 표현에는 가장 좋겠으나 이 표면이 너무 매끄러워서 타건할 때 참 이 기분이 별로입니다. 책상 위의 조명을 다 꺼놔서 아주 어두운 방이라는 점을 고려해서 차이를 봅시다. 에프 일에서 사까지 구간은 푸딩 키캡인데요. 각인까지 반투명해서 각인이 가장 잘 보인다는 장점이 있지만 왠지 어딘가 모르게 저렴해 보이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에프 사에서 팔 구간은 일상적인 환경에선 꽤나 예쁘지만 어두운 데선 각인이 잘 안 보입니다. 이건 푸딩 키캡 옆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당연히 한쪽 면을 더 가리기 때문에 광량은 줄었지만 개인적으로 푸딩보다는 덜 싸구려 같습니다. 그리고 에프 구에서 십이 구간의 키캡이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데요. 검은색 반투명 키캡은 백라이트를 한 단계 차분하게 낮춰주면서도 전체 면에 고른 발광을 보여줍니다만 이 매끈매끈한 재질이 너무 큰 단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비교할 건 스템인데요. 에프 일에서 사 구간은 전체가 투명한 Aquaking이고 큐더블유는 디퓨저가 달린 엠피 Tactile입니다. 키캡 전체의 광량은 차이가 별로 없어 보이지만 스템이 불투명한 스위치는 각인이 안 보입니다. 푸딩 키캡 쓰실 때는 꼭 스템이 투명한 스위치를 쓰셔야 합니다.
자, 결국 타건과 백라이트 사이에서 타협을 본 결과는 이 세팅입니다. 하이무의 MP Tactile 스위치에 PBTfans의 AURORA. 하필 반투명 키캡을 써서 MP Tactile의 디퓨저가 적나라한 네모네모로 보이긴 하지만 사이버보드와 이만큼 잘 어울리는 스위치를 아직 찾지 못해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모든 parts가 투명한 경쾌한 tactile 스위치가 나와주면 좋겠네요. 백라이트에 제대로 미쳐있을 땐 정말 말도 안 되는 키보드들을 만들긴 했습니다만 그때는 이 채널을 안 할 때라 남아있는 자료가 없어서 아쉽네요. 아무튼 결과적으로 개인의 취향 따라 구성하시면 되겠고 오늘 영상이 한 분에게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마지막 말을 덧붙이자면 어차피 사람 사는 거 다 비슷비슷합니다. 결국 얼마 안 가 체리 profile에 백라이트 없는 키보드를 쓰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끝.
Discovery, go at throttle up.